사과 먹어. 사과 먹어. 아유, 잘 먹네. 맛있게도 얌얌. 사과 킬러예요. 어찌나 사과를 좋아하는지 유기농만 먹습니다. 그것도 껍질 깎아서 줘야지. 껍질은 다 뱉어요. 원래 나눠 먹기도 하네. 원래 남의 거 맛있냐? 남의 게 더 맛있어 보여? 원래 얼른 먹어. 맛있게 먹어. 웃긴 게 알맹이만 쏙쏙 빼먹고 껍질은 절대 안 먹는다는 거. 사과 킬러예요. 아삭아삭 소리 좀 들어볼래요? 아이고, 잘 먹네. 이쁘게 먹어, 이쁘게. 좀 이쁘게 먹어. 이쁘게 먹어. 우리 이쁜이. 에이, 거기다 입을 닦어? 맛있게 드세요. 사과킬러 이놈들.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.
엄마도 줄래? 엄마도 줘. 그러면. 엄마도 줄래? 먹던 거 줘봐. <laughs> 얼른 먹으세요. 사과 먹으세요. 사과 먹으세요. 겨울아. 사과 먹어. 깔끔 떨지 마. 사과 먹으세요, 사과. 우리 이쁜이들 사과 드세요, 사과. 사과 드세요. 에이, 이뻐라. 아삭아삭 소리 내고 먹어요. 가을아, 맛있게 드세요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, 안녕, 안녕 해봐. 안녕하세요. 우리 가을이는 안녕하세요 할지도 몰라. 막 고개 빳빳이 드는 거 봐. 안녕하세요. 인사해야지. 어? <laughs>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